안녕하세요. 신디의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쿠션 커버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쿠션 뒷면이 어, 지퍼나 단추가 아닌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는 envelope 스타일의 쿠션 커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쿠션의 전체 크기는 사십에 사십 센티미터 정사각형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천을 이렇게 제도를 미리 해봤는데요. 어, 앞면은 앞판 한 장이면 되고요. 뒷판은 두 장이 필요해요. 그래서 두 장은 앞판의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길게 하셔야 되는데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하셔서 두, 어, 한 장을 이제 두 장으로 반으로 나눠서 잘라야 되거든요. 그 이유는 이렇게 오버랩으로 겹쳐야 되고 또 단처리를 위해서 시접분이 엑스트라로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이죠. 저는 이 센티미터씩, 아, 총 이 센티미터를 시접분을 넣었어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 두 번을 이렇게 일 센티미터씩 두 번을 이렇게 접었거든요. 접어서 이렇게 양쪽을 어, 미싱으로 꼬매줬어요. 그래서 모양이 더, 어, 톡톡하고 더, 더 이렇게 이뻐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번, 두 줄을 이렇게 양쪽에다 넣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돼, 된 천을 앞판의 겉면과 뒷면의 겉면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맞춰서 핀으로 고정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중간에도 벌어지지 않도록 꼬맬 때, 어, 핀으로 고정을 하고 고정을 마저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서, 어, 핀을 고정을 다 했는데요. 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가 조금 맞지가 않아요. 이거는 다 꼬매고 나서, 어, 정리를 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혹시 맞지 않더라도 너무 차이가 나지 않는 이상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쿠션 사이즈는, 어, 여러분이 원하는 사이즈로, 어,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능한 한 쿠-, 구하기가 쉬운 쿠션 솜의 사이즈를 먼저 생각을 해 보시고 쿠션 커버를 그 솜에 맞게, 어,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간혹 가다가, 어, 스-, 쿠션 솜이 맞는 게 없음, 없을 때가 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어, 사방을 꼬매겠습니다. 사방을.
시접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 어, 를 넣기 때문에 어, 일 센티미터를 하고 꼬매고 있고요. 특별히 이 바늘이 이렇게 내려간 이 사, 어, 바늘서부터 이 노루발의 이쪽 면까지가 거진 영 점 칠팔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가 돼요. 이 부분을 시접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시접선을, 어, 굳이 그리지 않아도 이 한쪽, 어, 이 끝에 노루발의 끝면과 천의 끝이 맞으면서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어, 시접선은 굳이 긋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나는 그리고 싶다 그랬을 때는, 어, 편하신 대로 알아보기 쉽게 자로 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긋고 그 선을 따라서 꼬매, 꼬매 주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방을 두르고 다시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저는 끝에 다 돌아, 아, 사방을 돌고 거진 끝까지 다 왔는데요. 이쪽이 시작점이기 때문에 시작점에 왔을 때 시작, 시작점까지 조금 넘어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더 꼬매고 또 안전, 안전을 위해서 뒤로 가기도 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실이, 실올이 풀리지 않아서, 어, 어, 안전하죠. 잠금장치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창구멍 내지 않고, 어, 사방을 다 꼬맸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어, 뒷면에 겹친 부분이 있는데요. 겹친 부분도 안전장치를 위해서 겹친 부분이 있는 곳만 뒤로 가기를 해서 조금 더 두껍게 꼬맸어요. 이렇게 이제 꼬매서 이쪽 뒤로 있는 뒤에 있는 이 오픈을 통해서 뒤집는데요. 뒤집기 전에 제가, 어, 이렇게 맞지 않는 부분, 어, 조금 한쪽 면이 좀 덜 이쁜 부분은 좀 정리를 하고 자르고 나서 뒤집겠습니다. 그러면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뒤집기 전에 사방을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요. 특별히 요, 어, 모서리 사, 어, 네 부분을 요렇게 잘라 주었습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어, 뒤집으면 그 모서리가 네모나게 더 이렇게 정확하게 이쁘게 잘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뒤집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서 뒤집었어요. 손가락 이렇게 뒤집어서 속으로 이렇게 손가락을 놓고 손가락으로 이 모서리를 이렇게 밀어주면 어, 이렇게 천이 밖으로 쪽쪽쪽쪽 이렇게 나오, 나와서 어, 모양이 잘 이쁘게 돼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시고 또 다리미로 한 번씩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제법 어, 쿠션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솜을 넣어주시는데 조금 빵빵한 걸 원하신다 하면은 이 겉에 커버보다 조금 큰 사이즈나 좀 두꺼운 솜을 솜, 겉, 어, 솜을 넣어주시면 좀 빵빵할 거고, 그냥 빵빵하지 않아도 된다 할 때는 솜, 어, 겉천하고 비슷한 사이즈 아니면 그보다 조금 작은 걸 넣어주시면 또 이렇게 이 모양이 헐, 어, 좀 이렇게 빵빵하지 않아도 어, 되는 그런 모양이 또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겹체 옆에 이 속에 겹쳐진 부분도 한 어, 이, 삼 센티미터 정도는 충분하니까는요. 벌어지지는 않을 거고, 또 가끔 가다가 이렇게 오래 쿠션을 쓰시고 그러시면 벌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쿠션 모양을 잡아주시면 또 제대로 이쁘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쿠션 어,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어, 좋아하셨으면 좋을 것, 어, 좋겠고요. 예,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걸로 여러분을 어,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